저는 입 짧은 딸을 키워요. 내일이 벌써 수능이네요. 저는 훨씬 전의 일이지만 아직도 수능날 아침 그 떨림이 생생히 기억나요. 엄마가 해주셨던 따뜻한 아침까지도요. 그래서 오늘은 수능을 맞아 엄마표 아침밥 한 끼 차려봤어요. 중요한 일 하러 갈 땐 든든한 아침밥이 최고인데 따님처럼 지금부터 안 먹는 습관 들였다가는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서 제가 더 노력하고 있어요. 엄마 사랑 담은 아침 먹으며 수험생이 되는 그날까지 쑥쑥 크길 바래봅니다. 오늘은 엄마표 따뜻한 아침밥. 수험생분들, 학부모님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
한 숟갈씩 딱 먹자.
내일 수능이라며.
그래서 아침밥을 잘 먹어야 돼.
수능 볼 때 꼭 참고해야 하는 점 세 가지.
뭔데?
첫 번째, 긴장하지 말자. 두 번째, 공부를 잘하자. 세 번째, 아침밥을 잘 먹자. 언니 오빠들 수능 잘 보세요.
수능 대박 나세요.
그리고 하나, 미래의 나야. 수능 잘 보고 실수해도 괜찮아.